자, 오늘은 좀 어, 특이한 책한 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경력이 아주 특이해요. 이 분은 "이 책의 제목은 '나는 아마존에서 미래를 다녔다. 아마존을 다니는 동안 자신의 미래가 아마존을 다니는 그 현장에서 생성되었고, 모든 것들을 아마존에서 배웠다"라는 그 제목이더라고요. 먼저 저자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분은 아마존에서 12년간 근무한 사람입니다. 아마존의 평균 근속 연수가 1년 정도밖에 안 된대요. 이 이유는 엄청 일이 힘들답니다. 그래서 이분이 얘기하는 건 덕분에 아마존이 하나의 스타트업에서 세계 1위의 기업으로 마법같이 성장하는 모든 과정을 아주 가까이에서 목격하고 경험을 한 사람입니다. 결국 이분은 나중에 12년을 근무한 후에 독립을 꿈꾸게 됐고 지금은 회사 대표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아마존에 있는 동안 8개 부서, 그래서 개발자, 마케팅 경영 분석가, 비즈니스 인텔리전트 전문가 등 다섯 개 직종을 거치게 됐답니다. 내부자만이 알수 있는 아마존의 성공과 성장 비법을 익혔고, 내부 비법을 대공개를 합니다. 이 책을 통해서요. 이 사람은 시애틀의 워싱턴 대학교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시애틀에 있는 아마존에 입사를 했고, 그 아마존에서 12년을 회사를 다닌 거죠. 다니면서 아주 현장 가까이에서 많은 것들을 목격했고, 그 아마존에서 배운 여러 가지의 직장 생활에서 배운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쓰게 됐네요. 자, 그럼 이책 안에는 박정준 씨가 우리에게 과연 무엇을 알려주려고 했을까? 제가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제가 받은 하나의 딱 명제, 그 느낌을 명제로 딱 정리를 하면 뭐냐면, 박정준 씨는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아마존에서 보낸 12년간은 나한테 어떤 시간이었냐라고 묻는다면 도제의 시간이었다. 여러분 혹시 도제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그러니까 도제가 뭐냐면요. 도자기를 굽는 어마어마한 스승이 있어. 그럼 그 스승 밑에 가서 이렇게 물 떠주고, 스승 밥도 같이 먹고, 밥도 같이 하고 이러면서 스승의 모든 것들을 옆에서 그대로 카피하고 배워나가고 그러면서 결국 스승을 뛰어넘는 사람이 되는 걸 우리가 도제라고 하거든요. 집합교육에서는 못 배우는 것들이죠. 다 같이 외우고 다 같이 시험 봐. 이런 데서는 배우지 못하는 것들이죠. 어, 이분은 회사를 다니는 모든 시간이 도제의 시간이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내 직장이 바로 내 꿈의 터였다. 일터가 바로 꿈터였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아, 이 남자 직장 천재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직장 천재라는 말못 들어보셨죠? 예, 제가 만든 말입니다. 이걸 보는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되게 영리하네? 되게 현명하네? 기왕에 직장을 다니는데 그냥 직장을 다니고 월급만 받을 것이 아니라 직장에서 뭘 뽑아 먹어야 되는지 확실히 아는 사람이네. 이 사람 직장 다니면서 되게 남는 장사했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박정윤 씨는 이런 얘기를 하요 직장은 첫 번째 도제의 장이었고 두 번째 목표가 아닌 훌륭한 과정 과정을 만들어 나가는 장이고 그리고 직장이 나를 이용하게 할게 아니라 내가 직장을 이용하게 이용하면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어, 박준준 씨가 이 책을 왜 쓰게 됐는지 그 프롤로그를 제가 여러분에게 잠깐 읽어드리면서 이 책을 어, 시작해 보죠. 자, 이곳 직장은 나의 목표가 아닌 과정이었다. 이 직장이라는 곳을 큰 그림으로 보니까 아마존의 시간은 나에게 생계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곳을 넘어서 훈련과 배움의 과정, 곧 도제의 시간과도 같았다. 이렇듯 아마존에서의 시간을 도제의 시간으로 보기 시작하면서 많은 것이 바뀌었다. 평생 있어야 한다면 괴로운 곳이지만 과정으로 보기 시작하니까 이보다 더 감사한 곳이 없었다. 과분한 월급뿐만이 아니라 눈을 들어 살펴보니 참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곳이었다. 이보다 더 수지맞는 장사가 없었다. 과연 이 박정준 씨는 어떤 수지맞는 장사를 했을까요? 어떤 역량과 현명함으로 도제의 시간을 보냈던 걸까요? 이 사람은 과연 직장 천재 맞나요? 한번 저랑 같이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에 보면은요. 이런 얘기들이 쓰여져 있어요. 어떻게 직장에서 내 꿈을 키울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쓰여져 있거든요. 박정준 씨가 배웠던 것은 바로 이겁니다. 첫 번째, 철학에서 배워라. 그 회사 철학에서 배워라. 1999년에요. 미국 주간지 커버스토리에 엄청난 것이 기사가 났습니다. 아마존은 폭탄의 핵이다. 폭탄이다. 곧 터진다. 아마존은 망했다. 굉장히 비관적으로 아마존을 비꼬면서 아마존은 온라인 서점이다. 아마존은 몰락할 거다. 두고 봐라. 생산자들이 다 직접 팔 거다. 왜 아마존을 거쳐서 팔겠느냐? 이러면서 아마존은 엄청 비판을 했습니다. 근데 막상 몇년 후에 엄청난 급성장을 하게 됐거든요. 자, 그렇게 급성장을 했습니다. 그 기사 이후에 그리고 나서 이 베조스 회장은 2003년도에 테드 강연에서 강연을 했어요. 19세기에 골드러시가 있었어요 미국에 캘리포니아에서 금이 났는데 미국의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에 미쳐서 다 같이 금을 캐겠다고 캘리포니아로 막 몰려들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을 금을 캤는지 금이 금방 바닥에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마지막 금을 캐냈고 골드러시는 끝났어요 이 베주스 회장이 골드러시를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맞습니다 금광에는 마지막 금이 있죠 그러나 인터넷에 마지막 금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자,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19세기에 전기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전구를 만들었죠. 그 당시에는 전구가 불을 밝히는 데만 쓰고, 혹은 전기가 전구를 연결하기 위해서 쓴다고 생각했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단지 전기는 전구만 밝히는 게 아니죠. 전구는 우리 사는 세상에 엄청나게 지난 수십 년간 진화해 왔고, 우리는 전구, 전기 없이는 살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전기가 여기서 끝날 것 같으세요? 아니요. 전기는 계속해서 진화해 나갈 겁니다. 무엇이 될지 모릅니다. 이 전기는 지금의 우리 인터넷까지 끌고 왔죠. 인간의 혁신에는 마지막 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진화하고, 끊임없이 혁신되어지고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인터넷은 캘리포니아의 마지막 금이 아닙니다. 우리는 현재 인터넷 시대에 첫 날에 살고 있습니다. 쇠퇴기가 아니고 지금 가장 원시적인 단계다. 앞으로도 계속 변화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끝이 아니다. 니네 얘기는 틀렸다라고 딱 얘기를 한 거죠. 저자인 박정진 씨가 본게 뭐냐면요. 아마존에는 뭐가 있냐면 건물이 무진장 많답니다. 아마존은 그 시애틀 시내에 건물이 여기저기 무진장 많대요. 근데 그 건물 중에서 어떤 건물이 있느냐면. 데이 원이라는 건물이 있답니다. 첫날이라는 건물이 돼. 이게 아마존의 정신인 거예요. 이게 박정준 씨가 아마존에서 배운 거죠. 철학에서 배운 거죠. 어. 혁신에는 마지막 금은 없다. 더불어서 뭐냐면 이베즈스 회장이 갖고 있는 정신 아마존의 정신이 뭐냐면 데이 원 정신이랍니다. 첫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늦었다가 아니라 지금 이 사업의 첫날에 있다라는 거죠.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다. 바로 첫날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데이원이라는 게 회사 사인마다 엄청 많이 써있답니다 건물 이름도 조차도 데이원이고요 그래서 아마존에 다니는 직원들은 항상 혁신적 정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데이원 정신이죠 첫날이라는 정신 제가 강의를 다니면서 정말 사람들로부터 이런 얘기 많이 들어요 온라인 쇼핑몰 같은 거 하려고 그러는데 어, 너무 포화 상태죠 누군가는 이럴 거예요 허, 어, 유튜브 시장 너무 레드오션 아니에요? 지금 시작하면 너무 늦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마 아마존에 오래 다녔거나 아마존의 배주스 회장은 지금도 말하고 있을 겁니다. No. Day one Day e 이라고 말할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걸 보면서 생각했어요. 혁신하는 사람에게 모든 날은 다 Day e 이구나 첫날이구나. 혁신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첫날이구나. 회사에 철학이 있다 할지라도, 회사의 철학을 되게 이렇게 뭐 시답지 않게 생각하거나 비웃거나, 뭐, 저렇게 써있지, 뭐, 안 써있어. 말대로, 뭐 써는 대로 되는 회사가 어딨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제생각은 그러나, 그거를 철학으로, 내 철학으로 받아들이고 사는 것도 저는 되게 영리하고 현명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걸 받아들이지 않았을까라고 박정준 씨를 되게, 음, 대단한 사람이야. 되게 똑똑하고 영리한 사람이야. 라고 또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자, 또 박정준 씨가 두 번째 배운 것들이 뭐가 있냐면요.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한테서 배워라. 사람. 이 아마존이라는 회사는 어쨌든 뭐 되게 전 세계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근데 사람한테서 배울 것들이 굉장히 많았답니다. 한 번은 회사에서 부서를 이동하다가 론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됐대요. 학력은 일반적으로 아마존에 다니는 사람보다 론의 학력이 그렇게 높은 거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 하면은 일을 할때 되게 좀 느리답니다. 일은 좀 늦지만 시스템 전체를 이해하려고 애쓰는 사람이고 이사람의 일하는 방식이라는 것이 모든 것들이 완벽히 이해될 때까지 천천히 일을 추진하면서 그걸 해나가는 스타일. 근데 박정희 씨는 상대적으로 어땠냐 하면은 약간 잔깨가 있대요, 자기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일을 빨리 하려고 하고 가볍게 무엇인가 좀 괜찮은 걸 힌트를 딱 얻어서 이 일을 하나 찾아서 하나 처리하고 뭐 이러는 방식을 택했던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하나가 막히면 풀수 없는 문제가 많았는데 대부분 이 부서에서 풀수 없는 문제가 있으면 다 로니한테 찾아갔답니다 직원들이. 그럼 로니가 척척척척 하는 거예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로니는 수십만 개의 줄이 하나의 코드에 연결돼 있어서 그 모든 것들이 동시에 돌아가는 느낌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웃긴 거는 한 번은 그 회사에서 누가 달러에다가 로니 얼굴을 딱 박았대요. 그래갖고 로니 팬클럽을 만들었답니다 회사에서. 그 사람들이 진짜 많이 로니 팬클럽에 가입을 했고, 이 박정준 씨도 자기도 그 팬클럽에 가입을 했대요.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 회사에도 아마 로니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일을 왜 엄청 탁월하게 잘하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우리 각 회사에 로니라는 사람은 존재할 수 있지만 아마 로니 팬클럽은 존재하지 않을 것 같아요. 로니 같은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떤 식으로 반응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되게 찬란 척 하네. 그리고 삐지고 어떤 사람은. 잘났지, 뭐, 정말. 아니면, 부끄러워서 그 사람한테 부탁을 하지도 않고. 아니면 어떤 사람은 열등감을 느낀다고 할까? 이렇게 처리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박정준 씨의 자세가 참 좋은 것 같아요. 팬클럽 가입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똑같은 동료야지만, 누가 나보다 좀더 뛰어나고, 괜찮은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 사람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최대한 배울 수 있고, 이런 마음을 갖는 거? 이게 또 하나의 박정진 씨가 아마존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고 어, 본인 스스로 얘기를 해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꽤 있었던 것도 아니랍니다. 그렇다고 뭐 컴퓨터 공학적인 능력이 대단히 축중한 것도 아니지만 12년을 이 사람이 그 많은 다섯 개 이상의 부서를 다니면서 배울 수 있었고 버틸 수 있었던 건 이렇게 동료로부터 배우고 나보다 뛰어난 사람한테 배울 수 있는 그 마음, 그 자세. 그말하자면 그러니까 아마존만 스승이 아니라 일을 잘하는 뛰어난 동료도 이 사람의 스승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도제로 배우고자 하는 영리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12년간 버티고 충분히 모든 것을 배울 수 있지 않았나 직장 천재에게서 배울 수 있는 방식이 아니었나 또 생각이 듭니다. 아마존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원칙이랍니다. 원칙에서 배워라. 그다음 에 고객 중심적 사고를 해라. 그리고 본질을 중요하게 생각해라. 이런 것들이 아마존의 철학이고 아마존이 가지고 있는 원칙이거든요. 저도 이 책을 보고 알았는데 그 리뷰 있잖아요. 우리 제품 밑에 리뷰다는 거 그게 아마존이 거의 최초로 도입한 거라고 얘기를 하네요. 고객의 상품평을 다른 고객이 보게 한다. 근데 만약에 나쁜 상품평이 있으면은 이, 이 장사를 망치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런데 아마존이 갖고 가... 있는 원칙 중에 하나가 고객 중심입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 회의 때 이런 얘기가 나왔대요. 자, 이 리뷰를 달면은 고객들이 좋아하겠어, 안 좋아하겠어, 좋아하죠. 고객들이 편리하겠어, 안 편리하겠어, 편리하죠. 그럼 고객들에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결국 도움이 되죠. 그럼 당연히 해야지, 이런 똥배장으로 리뷰를 달기 시작했답니다. 그때 마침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마도 킨들이 나왔습니다. 킨들이 딱 등장을 했는데 대사건이 생긴 거예요. 킨들이라는 제품이 실상 실물로 등장도 하기 전에 이 실물을 받아서 써보지도 않은 미사용, 사용을 안 해본 고객들이 그냥 추측으로 엄청난 악플을 달기 시작했습니다. 회사 직원들은 또 모여서 팀이 회의를 시작한 거예요. 이 악플을 얼마나 지우고 싶었겠습니까? 삭제하고 싶었겠어요? 근데 우리는 고객 중심적 사고를 한다라는 그 원칙을 지키면서 리뷰를 삭제하지 않았답니다. 근데 나중에 제품이 나오고 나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본 사람들의 후기가 좋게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이 킨들은 아마존의 효자 상품이 되고 1등 상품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걸 박정준 씨가 지켜본 거예요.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원칙을 무너뜨리지 않았을 때 성공한다라는 거. 자, 원칙이 고난을 당할 수는 있지만 그 원칙을 계속 지켜나갔을 때 결국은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어, 이걸 박정준 씨가 배운 거죠. 고객 중심적 사고 고객 중심적 원칙은 절대로 배신하지 않는다는 걸 배운 거죠. 박정윤 씨는 나와서 회사를 창업했습니다. 이분도 역시 판매하는 걸 하고 있는데 그 아이들을 위한 매트를 판대요. 그때 이 박정윤 씨는 매트를 팔면서 계속 아마존적인 사고를 한 겁니다. 아마존에서 배운 원칙으로 사고를 한 거예요. 그래 고객 중심적 사고를 하자 본질적 사고를 하자 원칙적 사고를 하자. 그래서, 아이라는 본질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했답니다. 그러다가 매트에 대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오른 거예요. 매트의 본질은 아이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보호를 통해서 삶의 모험심을 갖게 하는 거다. 그러니까, 모험심이 본질이다. 그래서, 한줄 카피는 이렇게 남았습니다. 모든 모험은 안전한 땅에서 시작된다. 보시지 않아요? 매트가 당신의 아이를 보호해 줍니다보다 모든 모험은 안전한 땅에서 시작한다. 이야 이러니까 모험심을 건드린 거죠. 본질을 모험심으로 볼수 있게 된 거죠. 이 본질을 모험심으로 보기 위해서 이 사람은 원칙적 본질적 사고. 아마존에서 배운 대로 그대로 자신의 경험한 대로 몇날 며칠 오랫동안 생각했고 한 줄의 카피를 만들었고 박정준 씨는 제가 볼때 진짜 직장 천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직장 천재예요. 정말 영리하고 현명하게 직장생활을 했고, 그래서 직장에서 이 사람은 정말 남는 장사를 한 거죠. 12년간. 그러니까 12년간 배운 대로 나와서 창업을 했으니 얼마나 탄탄하게 또 창업을 했겠어요. 자 박정희 씨가 마지막으로 이 책에서 우리에게 에필로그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직장과 나는 상생관계의 파트너다. 이 책은 나라는 아주 작은 제자가 아마존이라는 희대의 스승을 어깨너머로 배운 가르침의 묶음이다. 나는 아마존에 입사를 하러 갔을 때 면접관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다. 왜 아마존에 들어오고 싶습니까? 음... 아마존과 저 상호간의 이익을 위해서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서 이 대답은 나에게 현실이 되었다. 나는 사원으로서 아마존에게 나의 시간과 기술, 창의력과 노동력을 제공했다. 그동안 아마존은 내게 일터와 급여를 제공했고 사업에 기반이 되었으며 돈 주고 살수 없는 많은 가르침을 마리아는 행동과 결과로 전해주었다. 이 관계에서는 주종도 갑을도 없다. 수혜자와 수혜자, 승자와 승자, 그리고 스승과 제자가 있을 뿐이었다. 이렇게 에필로그를 정리를 하네요. 자, 이 박승윤 씨가 아마존에서 어떻게 그의 미래를 다녔는지, 아마존에서 어떻게 미래를 발견하고 배웠는지, 직장 천재로서 어떻게 직장을 다니면서 꿈을 키웠는지, 저는 이 책이 직장을 다니는 많은 젊은이들에게 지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직장 생활을 해야 되는지 가이드라인을 다시 한번 다른 각도에서 만들어줄 수 있는 좋은 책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꼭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책 읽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북 액션입니다. 지금 여러분 다 일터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 일터에서 여러분이 박정준 씨의 프레임대로 한번 사고를 해보죠. 이 직장이 만약에 도제의 장이라면, 도제. 무엇인가 배울 수 있는 장이라면, 여러분은 그 직장에서 한 가지만 배운다면 무엇을 배우시겠습니까? 누구로부터 무엇을 배운다? 뭐 이렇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철학을 배운다. 뭐든지 좋습니다. 나는 이 직장에서 이것을 배우겠다. 이것을 배우려고 하겠다라는 걸 한번 생각하고 써보시기 바랍니다. 김미경 TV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그냥 인사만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미경 TV 구독자 여러분. 네 저는. 나는 아마존에서 미래를 다녔다의 저자 박정준입니다. 제가 쓴뭐 아마존 12년 다니면서 어쓴 책이 아직 안 읽어보셨으면 꼭 읽어보시고 또 여러분들 어 삶에 또 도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여기 시트 어 오시게 되면 제가 또 마시는 것도 사드리고 책에 있는 또 좋은 곳들 많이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이 책을 읽고 나니까요 헉, 너무 시애틀에 가고 싶은 거예요 아마존을 봐야겠다는 생각이 막 내가 들었어요 이 책을 읽다가 그래서 제가 출판사랑 얘기를 했죠 구독자 분들 중에서 이 책을 읽고 너무 너무 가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후기를 잘 써주신 분들 중에서 딱한 분을 딱한 분을 뽑아서 어, 짠짠짠 비행기 타고 시애틀 가서. 박정준 저자랑 같이 밥 먹고 아마존 구경하고 너무 신나죠? 자, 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비행기 티켓 국적기, 국적기, 우리나라 비행기로 무료 티켓을 드립니다. 왕복으로 와, 그리고 박정준 씨하고 미팅을 하실 겁니다. 런치도 하시고. 그리고 아마존도 아마 구경 지켜 주실 것 같아요. 어, 너무 신나지 않아요? 자, 이 멋진 정말 꿈과 같은 이 이벤트 여러분 당첨되시려면 어, 여러분 각종 SNS에 후기 올려주시고요 해시태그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나가는 해시태그 딱 달아서 올리시면 그 중에 한 분이 당첨되시면 여러분 시애틀 가는 겁니다.